명리로 보는 60갑자 특별기획 시리즈 28번째 방송입니다. 오늘은 51세 개띠 경술생의 내년 운세를 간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천간의 경금은 경금위월하여 달을 상징하고, 지지의 술토는 술의 소원이라 하여 불타는 초원을 상징합니다. 지지의 술토는 천예성을 낳고 있는데요. 술토의 천예성은 천라지망의 제왕지자에 놓여 운의 굴곡이 심하고 더욱이 고산줄령의 복음이 들면 고집과 잔소리가 심한 편입니다. 개띠는 호구지책에 강한 편이지만 창과에 놓여 언쟁 및 수술수가 따르기 쉽고 부끄러움을 모르는 특성으로 해서 개띠생들은 다소 뻔뻔한 구석이 있습니다. 술의소원의 자형에 아수라도를 놓아 재적 성취에 관심이 많고 부자도 많은 편입니다. 여기에서 아수라도라고 하는 것은 부동산, 토지 이런 것을 말합니다. 땅 부자라고 그러죠. 그리고 기회와 문학적 재능이 뛰어나고 복잡한 상황을 단순하게 정리하는 쾌도난마의 수완이 있습니다. 대인관계가 원만하고 붙임성이 좋아 호인이지만 내심 고독감을 떨치지 못해 수심이 많은 편입니다. 활인업을 비롯하여 구류술업의 업상을 대처하면 길복합니다. 십신법으로는 편인을 낳았습니다. 그래서 효살인데, 효살은 올빼미 효자죠. 이 효살을 낳게 되면 심오 내지는 고부 갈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12운성으로는 쇠궁에 들어있고 12신살로는 반안살을 낳고 있습니다. 12운성의 쇠궁의 개념을 살펴보면 인생의 다단한 경험이 원숙함과 융화되어 일반인은 범접할 수 없는 비범한 지성을 표출하며 실수와 실패를 최소화하는 재능이 있습니다. 성정이 온순 원만하고 끝까지 책임질 줄 아는 성실성으로 대체로 조직에서 일찍 성공하는 편입니다. 그러나 쇠의 반환은 어제의 제왕을 회상하고 상념에 젖기 때문에 현실을 비판하고 후회를 잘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다정다감하고 동정심이 많아 남의 뒤를 잘 봐주는 편입니다. 결국 다정다감이 병이 되어 악연의 부메랑을 맞아서 폐가 망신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화를 잘 참고 내색하지 않기 때문에 사기꾼들의 표적이 되곤 합니다. 이러한 연유로 해서 경쟁관계에서 밀리는 경우가 허다하여 말년 말단으로 머물다 퇴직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나 쇠의 반환은 일시적 굴곡은 있지만 반환이 로광과 합작하면 만년의 발복함으로 해서 늦게 보상을 받는 길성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경술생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관인비 구조의 사고의 편인을 보고 있는 경술생은 편인의 화계에 천문성을 두어서 직관력과 영감력이 발달한 가운데 철새 괴금으로 두뇌 회전이 좋고 권위적이며 활인 및 교육 등의 멘토 역할에 일가견이 있습니다. 특히 교육 관련 직업에 임하면 업상 대체가 잘 되어 승진 승급이 빠르고 출세하는 편입니다. 게다가 금여가 있어서 용모가 귀티가 나면서도 끊고 맺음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여명의 경술생은 대체로 미모의 지성을 겸비할 공산이 큽니다. 한편 홍염이 발달하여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은 편이지만 괴강의 겁재가 관대인 점을 감안하면 자칫 우쭐대거나 잘난 척할 소지가 다분한 면이 있습니다. 관성은 양좌 쇠궁에서 여명의 남편은 일찍 타지에 의해 양육된 사람이거나 직주의 변화가 많고 무력한 양상을 띠기가 쉽습니다. 더불어 부성인묘의 관고가 되어 기가 센 여명이 가주로서 남편을 부양하는 형국이라 당연히 과부가 많은 편으로 자칫 유랑과 젊은 남자와 이성난이 우려됩니다. 경술생의 내년 용운과 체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경금이 축토를 보고 있어서 정인의 대궁을 낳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금이 술토를 보고 있어서 또 정인을 낳았네요. 대궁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성이 인성을 보아 비겁의 발흥으로 인해서 신축년의 운세는 길합니다.
그리고 명예와 명진과 학문의 성취 등 합격을 맛보는 기쁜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천간의 기문둔갑은 경금이 신금을 보아서 철추세옥이라고 합니다. 석산의 보석 물상으로 그리고 분리파탄의 상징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고수에 취약합니다. 과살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경술생의 2021년도의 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화의 운은 묘목 3월달이 되겠습니다. 육합하고 같이 짜고 있기 때문에 이 3월달에 이성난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역마운은 신금운이 되겠네요. 8월달입니다. 상당히 바쁜 달이죠. 그 다음에 충운이 올 때는 진토운이 되겠습니다. 4월달이 되겠는데요. 술토가 진토를 보게 되면 충운이 발현되죠. 그래서 여러 가지 하는 일들이 맥히는 그런 형상을 낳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흉한 달은 사화 5월달이 되겠습니다. 원진살, 귀문관살, 망신살이 한꺼번에 몰아닥치는 달이 되기 때문에 신축년에는 가장 흉한 달이 되겠습니다. 천간합의 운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경금이 세운에서 을목을 보면 인의 지합이라고 합니다. 남명에게는 을목운의 이성운이 발현될 수 있습니다. 을목운은 2025년 을사년이 되겠습니다. 건강질환을 살펴보죠. 건강질환으로는 폐렴, 울화증, 뇌졸중, 대장, 치매, 우울증의 질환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경술생은 인묘공망을 갖고 있는데요. 전부 재성이 공망에 들어 있습니다. 재성에 공망이 들어 있으면은 돈 욕심이 많은 그런 성정을 갖고 있습니다. 인목 편재가 신금 원숭이띠 해에 재성운이 발현됩니다. 그러면은 원숭이띠 해에 꼭 복권을 사시기 바랍니다. 복권 사는 방법은 별도로 방송을 했으니까 그것을 찾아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묘목 정재가 닭띠해에 재성운이 발복됩니다. 지장간에는 신금 겁재가 대궁에 있고 정화 정관이 대궁에 있으며 무토 편인이 묘궁에 있습니다.
내년에 3, 4, 5월은 흉하고 나머지 달은 무난합니다. 경술생의 천간충과 병적 증세를 살펴보겠습니다. 경금이 갑목을 보면 충국이 발현돼서 울화증과 우울증의 질환이 올 수 있으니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철사관이라는 그 살을 갖고 있는데요. 철사관은 강한 사슬의 기운이 강해서 영육에 고통을 주는 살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볶는 형으로 스트레스로 인한 신경질적이고 예민한 성향을 나타내고 있는 기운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천라지망을 짜고 있는데요. 천라지망은 그야말로 하늘 그물에 갇히는 형국이기 때문에 상당히 흉한 살입니다. 술토를 갖고 있으면은 진사해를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용띠, 뱀띠, 돼지띠 이 세 개 띠가 올 때에는 천라지망살이 온다고 생각하시고 수성하는 게 제일입니다. 그 다음에 홍염살을 갖고 있죠. 홍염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성에게 아주 호감을 사서 이성살이 염려가 됩니다. 철쇠 계금을 갖고 있어서 자물쇠를 여는 해결사 역할을 잘합니다. 지혜총명하고 선견지명이 강하기 때문에 검찰이나 경찰직 그리고 세무회계직에서 발군입니다. 경술생의 업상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기계금속, 레이저 가공업, 종교, 군인, 검찰, 경찰, 세무회계직의 업상을 놓으면 대길해서 당주의 운이 만년 길복하게 됩니다. 오늘은 51세 개띠 경술생의 내년 운세를 살펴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명리학에 근원한 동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